예! 우와, 미쳤다. 미쳤어. 마사지샵에 왔는데 남자분들밖에 없는 거예요.
객실 기압에 이상이 있으면 삼 단에서 산소 마스크가 내려옵니다.
와,
와, 진짜 꿉꿉하다.
오, 백 미터도 안 걸었는데 이렇게 물광 피부가 되어버렸어. 저희는 여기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하루 자고 내일 파타야로 넘어갑니다. 예! 지금 새벽, 새벽이에요, 새벽. 열악한 근무 환경. <laughs> 어, 노출된 화장실. <laughs> 생중계. 가위바위보 합시다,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말자. 가위바위보 하자. 어, 맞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이긴 사람 순서대로 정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제일 언니가 여기에 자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먹을 거.
우와, 이거 뭐예요? 술?
술 만나는 그냥 술이 들어있대, 이렇게 딱.
우와. 술. 이거 각자의 술 맛이 들어있는 거예요?
응.
오, 신기하다.
이건 제일 셀 것 같고 <laughs> 제일 어마무시하게 생겼어. 짠.
짠. 어머머! <laughs> 이거 벌칙이야, 벌칙. 짠.
저 멀리 바다가.
너무 예뻐.
디즈니 뭐 하나 봤어요?
어. 우와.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저 나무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와, 천국 같아, 천국.
한국인데 여기?
우와, 진짜 멋있다.
여기 보면 영화 봐야 될 것 같아.
오. 진짜 웃겨. 여기 야외에서 머리를 감을 수가 있군. <laughs> 장소 선택 중. 갑시다. 너무 기대된다. 우리 방 거의 제일 좋은 걸로 했다 그랬거든. 풀빌라 이런 불빛. 어, 별 큰 가봅시다. 저는 우와, 너무 좋다.
여기도 똑같이 제일 큰데요.
너무 좋아요. 저 가위바위보 베드가 하나가 저기. 화장실 봐. 미쳤다. 음. 지금 우와, 대박이다.
음.
미쳤어요. 진짜 대박이다. 너무 좋다. 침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근데 앞에 야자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네. 저 언니 사진 찍습니다. <laughs>
아.
진짜 예뻐. 꽃도 이렇게 많고. 아니, 저희 이 수영장에서 코코넛을 따고 계시네요. 처음 보는 광경이다. 오!
우와.
오! 오! 타임이요?
아니요, 잠시만.
<laughs> 아니, 이천 년생이 그, 그런 걸 봐요?
나 어디가 봤더니 저쪽에서. 봤어요?
네, 가위바위보! 아! <laughs> 가위바위보! 저희가 여기 온 목적이에요, 사실은. <laughs> 아무도 모름. <laughs> 샴푸 찍으러 왔지요. 저 머리 어때요? 거지 같죠, 지금?
며칠 안 씻은 사람 같아.
아니, 나 원래 그 샵을 많이 다니니까 시술도 많이 하고 그래서 샵에서 트리트먼트를 원래 항상 받는데 근데 다비네스 쓰고는 안 가더라. 머리를 감아볼게요. 제 머리 감기 미니. <laughs> 내가 머리 감는 것까지 보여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아. <laughs> 하늘이가 오늘 머리를 몇 번 감을까요? 저는 오늘 샴푸를 다섯 번은 했어요. <laughs> 이제 저희는 화장하고 시내로 나가보려고요. 오늘은 그래도 여행 왔으니까 메이크업 예쁘게 해야지. 한국인 국룰. 소파에 안 앉고 바닥에 앉는다. 제 피부 비법은 해외 나와서 세수 최대한 안 하기예요. 그래야 덜 뒤집히거든요.
화장을 하고 올게요. 대박! 언니 그, 어.
하리보인데 태국 많이 샀어.
어머, 진짜 sweet하다, 언니. 샤넬 핀보다 예쁘네.
그치?
응, 아까, 우리 아까 했던 샤넬 핀보다.
응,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어, 너무 귀엽다. 딱 서른까지만 할게요.
어.
<laughs> 고마워, 언니. 우린 과연 일하러 온 걸까? 놀러 온 걸까?
일과 여행의 중간 어디쯤?
내가 보기엔 일은 핑계고,
아니, 그래도 우리 일 되게 열심히 했잖아.
어, 되게 잘, 잘하긴 했어.
어. 어, 우리 내일 아침에 수영하면서 샴페인이나 깔까?
좋아요. 이렇게 속눈썹 좀.
원래 샴페인은 낮잠이 최고지.
음. 그리고 낮잠 한번 시원하게 자야 돼.
어.
차전자필 또 먹어요?
아까 안 먹었어요.
아, 그래요?
아침밥.
세 번째 먹는 줄. 중독자야. 늘신잡이 중독자.
아, 안 먹으면 불안한 걸 어떡해요.
먹었을 때 그 시원함을 느낀 사람은 또 뭐 찾을 수밖에 없어.
먹을 수밖에 없어. 이거 진짜 너무 편해.
응? 머릿결 좀 보세요. 진짜. 이렇게 해변에 엄청 큰 크랩집이 있어요. 우와. 우와. 진짜 대아플이야, 대아플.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이런 게 이거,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먹자, 우리. 어, 이것도 맛있겠다.
랍스타.
랍스타구나.
랍스타 먹자. 이런 거.
오, 와, 어.
가리 약간 구이.
아, 이건 꼭 먹어야 돼. 가리비.
버터, 버터 갈릭. 아, 노을 너무 예쁘다, 오늘. 예!
동남아 오면은 얼음 맥주가 진짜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아, 게살 카레랑 게살 볶음밥을 시켰어요. 우와! 계속 메뉴가 나와요. 저희 메뉴 한 열 개는 시킨 것 같아요. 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가리비.
근데 위에가 치즈야?
너무 맛있어.
치즈야?
미쳤어.
와.
미쳤어.
응. 게임 끝났다.
내 인생 가리비야.
응. 와, 미쳤다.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이 위에가 뭐지?
와, 새우도 너무 많아.
와.
말도 안 된다.
응. 진짜 미쳤어.
솔직히 이거 먹으러 태국 올 만하다.
응. 아직 끝나지 않았.
와, 나 근데 이 통통한 닭발은 처음 봐.
나도.
어.
나 이게 진짜 top of top.
진짜 역대급 음식이야.
나 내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다, 다 먹었어요, 다. 와, 어떻게 이렇게 다 먹을 수가 있지? 그래도 저희는 한 십이만 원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십팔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도 진짜 많이 먹긴 했어.
응.
어, 진짜 여기 완전 찐 맛집. 와, 이렇게 부산에도 이런 데가 있지 않아요?
네, 나 진짜 아까 방금 부산인 줄 알았어요, 아까.
어, 어.
광안리.
어. 진짜 한국인 여태까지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와. 비둘기 아니야? 응? 저거 아이템이다. 한강에서 저렇게 해놓으면 핵 인싸 될 것 같아.
우리 한번 해요.
하트 모양으로. 어, 어, 내 자리. 더워. 아니, 저희가 그냥 검색해서 마사지샵에 왔는데, 근데 여기에 그 남자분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오일 마사지를 받으라고.
네.
타이 마사지 안 된다며. 오일 마사지만 받으라며. 그래서 우린 여자가 있는 줄 알았지, 당연히. 그래서 어, 여자가 있나요?
의심하지 않고.
이랬더니 아니요, 자기가 한다고. <laughs> 어, 우리 셋, 자기네 셋이 한다며. 오, sorry, lady, please 이러고 왔어요. 남자한테 오일 마사지 받을 뻔했네.
아, 우리가 이상한 목적으로 온 줄 알았나 봐. 그런가 봐.
오, 어, 여긴 진짜 아니다.
끔찍하다. 근데 타이는 진짜 남자한테 받으면 좋대. 그쵸, 그쵸.
맞아. 시원하잖아.
전 간지러워가지고.
어.
음, 너무 시원하구나. 진짜 신세계를 경험했어. 진짜 타이 마사지를 여기서 만났어. 너무 시원했어. 몸이 없어진 기분이에요. 그죠?
너무 좋지 않아요?
음, 너무 좋았어.
아,
여기 무슨 음식도 찐타이고
음.
마사지도 찐타이고. 어. 와. 카풀. 어머. 여기 조금 무서운 뒷골목인가 봐요. 아까 너무 충격적이었어. 옷 벗은 오빠들이 계속 들어오라고. 재밌는 경험입니다.
꿈에 나올 것 같아. 근데 왜 넣어놨을까? 밖에 안 가고?
너무 무섭지 않아?
아, 안 찍을 꿈에 나올 것 같아.
이게 다 백, 백 원이에요, 백 원. 망고랑 망고스틴 사가지고 호텔 가서 먹으려고요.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우와. 저거 맨날 더럽게 먹는데 쭉쭉 빨아서. 어. 진짜 신기해. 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 신잡이를 먹는 그녀.
아침에 상쾌한 시작. 다녀온 거 아시죠?
나도 다녀왔어. 저희 샴푸가 진짜 좋은 게 떡이 안 져요, 떡이. 그래서 어제도 제가 땀 엄청 흘리고 돌아다니고 비 맞고 그랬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뽀송뽀송해요. 특히 두피가 기름지시고 떡 잘 지시는 분들, 볼륨 잘 안 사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립니다. 뽀송뽀송하죠. 사람 되게 많다. 밖에서 먹을까, 오늘은? 오. 이 여기는 조식 말고도 또 이렇게 오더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더를 왕창 했습니다. 우선 이걸 먹어볼게요. 음. <laughs> 아, 나 내일 가기 싫어. 그나마, 그나마 저녁 비행기라 진짜 다행이다.
어, 그나마.
너무 아쉽다. 어떡해요?
내일 진짜 몸이 부서져라 놀고 비행기에서 자야지.
그래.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냥 late 체크아웃 하지 말고 그냥 바로 나가가지고 방콕 돌아다니자. 짐 맡기고 어디다.
어, 짐 맡기고.
방콕에 진짜 맛있는 게집도 있는데.
진짜?
아, 근데 어제 그게 진짜 인생 맛집이었어.
맞아. 거기 너무 맛있어.
음.
그 뭐지? 워킹 거리는 진짜 충격적이었어. 와, 나 처음 가봤어요. 그런데 진짜 미안하네.
아유, 제일 신나가지고 영상 찍다가 욕도 먹고 했는데.
어른으로서. 어, <laughs> 상사로서 그런 음란한 곳에.
그런 곳인지 몰랐다.
어, 쇼 막 이런 거 같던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야해서 제가 오빠한테도 못 보낼 것 같아.
어. 하리보 분들은 절대 거기에 가지 마. I'm ready to pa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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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오늘은 촬영 좀 안 하고 어, 놀라고요. 우와, 진짜 예쁘다. 샴페인 파티. 아, 망고. 어제 사온 과일이랑 샴페인을 먹을 거예요. 이것도 다 사왔다고요. 여러분, 샴페인을 오픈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 오! 오!
끄끄.
나이스! 예, 예!
술을 먹기 위해 수영을 하는.
이래야지 살이 안 쪄. 수영하면서 먹어야 돼. 망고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예!
과도 안 챙긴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집에서 계속 과도를 싸운다고. 그래서 우리 태국 못 들어올 뻔했잖아요. 우리들의 즐거운 방콕 여행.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욕조를 샴페인으로 채워서 어, 계속 먹어.
<laughs> 먹으면서. 녹음할래.
아, 이걸 이렇게 피는 건가?
네, 휴대용 요새 이렇게 편하게 나오나 봐요.
아, 대박이다, 유린님.
여기 호수는 되게 발이 아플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아, 들어가도 되나?
아, 저쪽은 괜찮을 것 같아, 저쪽. 우리 그러면은 거길로 가자. 인피니티 풀.
아, 좋아요.
그러자. 그러자. 음.
미쳤다. 여기도 있었구나.
음. 와. 미쳤다. 진짜.
음, 나 너무
아, 예뻐! 우우우. 아, 예쁘다. 수영을 탈춤처럼 하시네요.
낙원이야, 낙원. 진짜 여기 뭐야? 진짜 <laughs> 다 맛있어. <laughs> 먹는 거마다 싹쓸이야. 와, 벌써 이 킬로그램 쪘어. 너무 행복해요.
진짜 첫장에 갔어.
너무 예뻐, 여기. 컵라면 먹고 누워있는지. 와, 이렇게 되면 백 킬로그램 금방 될 것 같아. <laughs> 우리 실장님이 영화 한 편 찍어야 될 것 같다며. 회장님 저택.
누가 나한테 한 번만 해주면 좋겠다. 저 어서 타십시오.
가십시오다. 어제와 똑같은 마사지를 받으러 왔어요.
이병을
여기 비가 엄청 많이 와. 두 시간을 받기로 했어요. 예. 대박 사건. 프로팅? 뭐, 뭐라고, 뭐라고 그랬었는데. 까먹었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기 호텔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어떻게 이게 삼십만 원이야? <gasps> 너무 행복합니다. 딱 이틀만 더 입고 가고 싶어. 어, 지금, 지금.
예쁘다. 하늘님 너무 예뻐요.
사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천국이다. 여기 일주일만 딱 있으면은 충전이 다 될 것 같아.
음, 맞아.
몸무게와 함께.
<laughs> 벌써 오 킬로그램 쪘을걸?
진짜 이틀만 있고 싶다, 여기.
어.
너무 가기 싫어.
음.
하루는 조금 더 짧고 이틀만 여기 더 있고 싶어. 원숭이가 안 찾아오네? 여기서 원숭이 앉아서 같이 밥 먹으면 진짜 웃기겠다.
나 예전에 원숭이가 뭐 뺏어가려고 해서 막 엄청 싸웠었어.
응.
<laughs> 베트남에서.
와, 한국에서 이렇게 엄청 욕 뒷던.
어.
한국에서도 받기 싫은데 지금 더 받.
<laughs> 오이 오이. 너무 웃겨.
하늘 이렇게 불러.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 배고파.
나도 나 밥 먹고 싶어.
방콕 가서 맛있는 거.
응. 팟타이도 먹여야지.
어. 아, 오케이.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냐? 대박이다. 아, 머리 고생해서 말았는데 다 풀리게 생겼네. 배고파요. 힘들네. Let's go. 또 사고 싶은 거 없어요?
<laughs> 안주 코너에만 머물러 있는 우리. <laughs> 전부 다 안주.
이거 샀어. 김말. 우후. 이거 샀어요. 잘 어울리나요? 짠. <laughs> 이런 건 진짜 여행 와서 사면 기분이 너무 좋아. 예쁘다. 어. 와, 진짜 짐이 한 바가지야. 이제 도저히 못 걷겠어요. 폐어, 폐어. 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시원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원샷 하러 왔어요. 떠나기 진짜 아쉽다. 어째요? 어쨌을까?
금방, 금방 오셨네요. 다음 주에 오신다 그러더니. 음, 어머, 발톱도 관리하셔야겠다.
엄마! 엄마! 안녕히 계세요, 이모. <laughs>
먹여주고 재워주고.